안녕하세요, 객가세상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웰리힐리파크 부근에 자리한 통나무집 since 1988. 횡성한우의 맛을 보고 싶다면 강추! 강추 드리는 곳. 찾아간 시간 늦은 오후 시간이고요. 한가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웰리힐리 CC 운동을 마치고 왔습니다. 함께! 오, 이게 무슨 버섯이죠? 그 버섯인가요?
이것도 버섯.
아유, 딱 좋아.
기름이 떨어지니까 불이 막 올라오는군요.
딱 좋아. 이 상태에서 딱 먹으면 돼.
아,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아, 좋다. 이거 이 정도면 한 점씩 먹어도 되잖아. 더 안 잘라도 되잖아.
예.
응, 딱 이게 좋지. 이 정도면.
많이 드세요.
자, 요건 이제 드셔도 되고 조금 더 익혀 드실 분은 그냥 조금 익혀도 되고. 아, 이거 딱 됐어. 이거 더 익으면 안 돼.
더 익히면 질길 것 같아.
응?
돌미나리.
네, 고맙다 그러네. 여기 아주 오래되신 분이거든. 옛날 우리 여기 와서 육회는 진짜 신선하고 잘하는 데서 먹어야지.
그저 감자랑 근데 그 이게 이제
그럼 집에 안 들어가.
예술.
이 됩니다.
이제 즙이 쫙 나올
잘 나옵니다. 야, 안에 보자고요. 야, 이게 통나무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버섯입니다.
네, 통나무 다이어트는 아니고 다른 집에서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안 보여. 뭐가 저기가 하나만 더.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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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응. 아유, 또 있어. 자, 이사님.
아이, 감사합니다. 훌륭한 또 즙을 만드시.
아니, 저기, 이거 발레 얘기 나온 게 아니라 꼭 안 이사님하고 올리면 술 먹고 10시 오시면 6시 7시에 들어가.
아유, 아유, 아유.
이제 무사한 거.
우리 저 김파단.
강현지.
영길인가?
얘기가.
아유.
어, 저녁이라면 전부 다
내일이 가장 온 놈들인데 그놈들이 오직이나 그 회사도 못 버티면 여기 왔겠냐고.
딴 데 있다가 이제 판교로.
아, 여기 와, 여기 와, 하면서 여기가 지가 팀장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
팀장, 뭐 팀장이야, 씨.
지가 팀장이라 하면 다른 데는 부장급인. 그러면 지가 만들어주면 언제부터 한다 하면 한다는 된다 이거야. 근데 그것도 뭐 3, 4년, 5, 6년 전 소급에서 한다? 웃긴 소리 하고 그건 못해, 씨. 소급이라는 게 뭐 한두 달. 그래서 저거하고 내가 오승석이하고 만나가지고 한번 얘기하려고.
거기 월요일날, 저 지난주에는 오성석이하고 저기 감사팀장 불러서 얘기 한번 했고요. 월요일날은 저기 뭐야, 테드 오라고 그랬고요.
걔도 저 여기도 온다며.
예, 테드 오라고 그랬고, 저기, 그리고 저 며칠 쉬어요, 다음 주에. 며칠 쉬니까 좀 생각 좀 하고 와가지고.